여기 나라가 어디야?
저 나라가 콩고? 아, 하기 싫다. 아.
왜? 그렇긴 해.
지구는 우리가 지켜줘야죠.
아, 에임 존나 안 좋던데 나. 아, 좋다. 하트빔스.
언제는 좋았었나요? 언제는 에임이 좋았었나요?
<laughs> 야, 너 작곡에 소질 있네. 한 5년 전엔 좋았어. 저녁 직후엔 좋았다고.
청년 시절 얘기를 해. 아, 컷.
이미 준호는 죽어서 나 신경 안 쓰고 있던 건데.
개소리.
나 가는 길에 너 죽였어.
이미 난 중.
아이고, 윈스턴 있다 이거. 뛰었다.
블로그 때문에
아, 나 나이스. 고마워. 아니 미친, 왜 이렇게 집착해 이거? 살았다. 새끼들 위험한 거 다 나한테 자꾸 쏴.
아, 가만히 맞아. 그리고 자꾸 뒤로 오면 나한테 피해 입잖아.
우와 우와. 맞는 말이네. 어디 갔어? 병원 있는데 분명? 윈스턴은 꺼져라. <laughs> 이 새끼 자꾸 둘이대.
뭐야, 대체. 야, 뒤에 모이라 왔어.
저거 내가 살릴 수 있지.
모이라 없어.
가야 돼? 아이고.
아, 나다. 야.
어? 이거 못 지웠어? 정신이냐?
야. 아나 빼. 야, 딴 거 해.
네.
힐이 안 될 것 같아, 그치?
네. 딴 거 하면 근데 힐이 더 안 될 것 같은데.
그게 아니라, 너가 지금 딜 은이야, 씨발!
불사라도 깔아야겠다. 아, 스킨 족같네. 아, 예비구나. 우와!
되었어, 되었어! 아, 씨발!
재웠는데. 그런데?
메이가 맞췄나봐.
깨웠어?
자기도 못 맞출 줄 알았는데.
<laughs>
아, 이 새끼 메이 헤드 쐈어야 되는데 그냥 똥구멍 쏴가지고 도망갔어!
아, 뭔지 알 것 같아. 아, 이 새끼.
아, 이 새끼. <laughs> 내가 봤을
<laughs> 아, 저 오리사 진짜. 와, 이게 무슨 일이야. 주먹 어떻게 된 일이야.
내가 그래서 노란색이랑 안 맞는다니까. 아, 저건 어디야?
와.
나이스 수박!
나이스. 짜증났나봐. 와, 아니 아까부터 주먹 한 방에 자꾸 뒤진다니까?
누가 그거 불락에 존나 쏘나 보지.
있는 스킬 다 써줬는데 씨발.
와, 지금 솔저 개 기분 좋겠다.
어떻게 됐어?
다 잡았잖아.
어?
증폭의 나노였어.
격돌 중이래.
증폭의 나노였다고.
아, 그래?
어어. 보이라, 나 컷!
좋았어!
와, 세리머니까지. 와, 23도움.